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마이크론 Crucial 브랜드로 새롭게 나오는 Ballistix gaming 메모리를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요. 이 제품과 오늘 라이젠 파이브 삼천사백 지와 이렇게 조합해보면서 삼천사백 지는 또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이크론 Crucial Ballistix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알지비 감성을 잡은 이런 메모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gaming 메모리인 만큼 메모리 clock도 피씨포 이만 오천육백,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로 기본적으로 프로파일이 탑재가 되어 있고, 램 타이밍도 십육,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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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팔, 그 다음에 일 점 삼오 볼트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메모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방열판이 있는 만큼 발열적인 부분도 더 많이 해소를 해줄 수가 있고요. 더 좋은 오버클럭을 여러분들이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램 오버를 모르더라도 활용이 가능한 프로파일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램오버를 필수로 하는 이런 라이젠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이 램오버 할 줄 모르시더라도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인텔과 AMD 플랫폼 두 가지 모두 다 메모리 오버클럭을 진행하는 프로파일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손쉽게 오버클럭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삼천사백 지에 요 Ballistix 메모리를 탑재를 하고서는 조금 성능을 올려서 이런 삼천사백 지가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주는지 이런 부분들 같이 한번 알아볼 거고요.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삼천칠백 엑스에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의 조합으로도 여러분들 구성해 볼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메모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대원CTS 유통사로부터 샘플을 제공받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gaming 메모리 자체가 여러분들이 십삼만 칠천 원 정도에 현재 만나볼 수 있는 금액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제품의 금액을 살펴보게 되면은 팀그룹의 티포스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높지만 또한 유명한 G.Skill 브랜드보다는 낮은 금액으로 포진이 되어 있어서 마이크론의 브랜드 자체도 굉장히 좋은 칩셋을 쓰는 메모리 제조사인 만큼 여러분들 국내 유통사 대원CTS 제품을 활용하게 되면 또한 에이에스까지 믿고서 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화이트 방열판인 만큼 지금 케이스도 화이트로 맞추고 내부에 이런 엘이디 팬까지 전면과 후면까지 장착을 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보았는데요. 삼천사백 지의 튜닝램의 프로파일을 바로 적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알지비 감성을 넣기 위해서 레이스 프리즘 쿨러를 탑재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이 제품으로 한번 구성된 게임 성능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Let's go!
자, 먼저 플레이해본 게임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아무래도 삼천사백 지의 내장 그래픽으로 배틀그라운드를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겠지만 진행을 해봤을 때 스케일 백의 모든 옵션을 매우 낮음으로 하고 사녹에서 플레이를 했을 때 사십오에서 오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일 퍼센트 로우 같은 경우도 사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면서 저사양 제품들 치고는 굉장히 프레임을 잘 뽑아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는데요. 내장 그래픽의 메모리를 설정을 해주고 또 비사오공 이상의 메인보드로 쓰신다면은 그래픽 오버까지 해준다면 조금 더 여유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이 삼천사백 지를 가지고 여러분들 배틀그라운드 꼭 플레이를 해야겠다 하신다면요, 해상도를 낮추거나 스케일을 낮추는 방향 이런 걸로 조금 더 프레임을 올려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여유가 있다면 나중에 그래픽카드를 장착해 주시더라도 충분히 게임 플레이하는데 씨피유 자체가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만나볼 게임은요, 오버워치입니다. 풀에이치디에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를 연결하고 진행을 했는데요. 스케일은 백 퍼센트, 텍스처 이 배수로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평균 프레임은 맵에 따라서는 다르긴 했지만 육십오에서 팔십오 프레임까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일 퍼센트 로우도 오십에서 육십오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면서 육십 헤르츠 모니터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용하신다면은 게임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 올렸던 영상을 기준으로 애슬론 삼천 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일반 사무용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삼천이백 지나 삼천사백 지는 그래픽이 조금 더 좋은 베가 팔이나 베가 십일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만큼 사무용으로 따진다면 조금 고급 사무용, 포토샵이나 뭐 캐드 쓰리디를 보는 용도 이런 정도까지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롤이나 이런 오버워치 같은 게임들에서는 충분히 활용해 볼 수 있는 가성비적인 씨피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애슬론보다 삼천사백 지를 이렇게 선택했을 때는요, 씨피유 성능을 더 얻어가면서도 그래픽 성능도 알엑스 오오공, 그 다음에 지티 일공삼공 그래픽 정도의 그래픽 성능을 여러분들 같이 얻어갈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성해 볼 수 있는 견적은요, 이렇게 제가 튜닝을 할 수 있는 시스템, 오늘 구성된 견적은 한 육십사만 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는 견적이고요. 만약에 요 비슷한 플랫폼을 가지고 더 저렴하게 튜닝램을 빼고 보드도 에이 삼이공 이렇게 낮추고 진행하신다면 오십만 원의 전후로 만나볼 수 있는 여러분들 견적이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라이젠 파이브 삼천사백 지 내장 그래픽 성능을 한번 알아보았고요. 또한 알지비 감성을 챙겨갈 수 있는 게이밍 메모리 마이크론 Crucial Ballistix 제품을 만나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볼 때에는요, 이 튜닝램 같은 경우는 부족하지 않은 성능, 그리고 이 화려함을 가지고 보았을 때 확실히 앞으로 게이밍 튜닝램 찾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볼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정도고요. 삼천사백 지 성능 기존의 이천사백 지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걸 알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알지비 감성을 챙겨간다면 이 메모리는 어떠신지, 그리고 고급형 사무용을 쓰신다면 또 삼천사백 지는 어떠신지 이렇게 추천해봅니다. 자, 여러분들 의견 어떠신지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번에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에이에스도 굉장히 잘하는 유... 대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